약 일주일 전쯤 채무를 이행하라는 내용 증명을 받았습니다. 내용이 사실과 전혀 달라서 사실 내용을 상세히 기록하여 보내온 주소지로 내용 증명을 통해 답장을 보냈는데 수취인 불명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내용 증명이 법적인 요건은 아니라고는 알고 있지만 상대방이 주장하는 바가 너무 터무니없는 내용이어서 가만히 있기가 찜찜합니다. 1. 답장이 전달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혹시 상대방의 주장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되나요? 2. 전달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나요? 답답해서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수취인 불명으로 반송된 것이 아니라 채무를 이행하라고 님에게 온 편지의 내용이 일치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준비 단계 1. 편지의 내용 중 님의 개인 신상 정보가 일치하는가를 보십시오. 2. 편지 내용 중 채무변제 이행 촉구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최근 님이 어떠한 명목으로 본인의 신용정보를 유출한 사실이 있는지 생각합니다. 발송 단계 이러한 준비가 끝났으면 상대방의 편지에 대한 답신을 내용 증명으로 다시 발송합니다. 답신 내용 작성 시 되도록이면 불필요한 말은 삼가하고 상대방의 내용에 대한 답변만 쓰십시오. 주소는 동일 주소로 보내시면 됩니다. 참고로 수취인 불명이란 수취인이 그 주소에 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발송 후 님이 어떤 계기로 신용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최근 행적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수취인 불명으로 반송되면 더 이상 안 보내도 됩니다. 단 수취인 불명으로 반송된 편지 전체를 잘 보관합니다. 그 후 사항은 진행이 안 돼서 답변 드릴 수가 없네요. 의문사항 있으시면 메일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